자, 네, 출제형 1번이요. 프레임 테이블의 동코 코드 필드는 동코 테이블의 동코 코드 필드를 참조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요, 참조하라는 의미 자체가 연결이라는 뜻이 있고요. 관계를 설정해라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실 때요, 그죠? 프레임 테이블하고요, 동코 테이블에 있는 거를요, 연결을 시키실 거예요. 연결시키는데 m대1의 관계래요. 그래서 프레임 테이블은 M이라는 거는 멀티의 약자라서요, 여러 개라는 의미예요. 여러 개라는 의미고, 1의 의미는 한 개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 개, 프레임 테이블은 여러 개고요. 동코 코드 필드는 한 개, 여기는. 그래서요, 프레임 테이블의 동코 코드 필드에는 여러 개의 데이터가 있고요. 동코 테이블의 동코 코드 필드에는 한 개의 데이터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관계를 한번 볼 건데, 프레임 테이블하고 동코 테이블을 한번 볼게요. 동코 테이블 따닥, 프레임 테이블 따닥 하셔서 보시게 되시면은 동코 코드 필드, 프레임 테이블 이렇게 돼 있는데요. 동코 테이블하고 프레임 테이블 이렇게 돼 있는데, 동코 테이블에는요, 동코 코드 필드가요, 1, 2, 3, 4, 5 해서요, 한 개씩만 있어요. 반면에요, 프레임 테이블은 1을 한 개, 2 3개, 5 3개, 한마디로 1대 다. 얘는 2가 여기에 하나의 매칭이 된다는 얘기고, 5가 여기 하나의 매칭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요, 동코 테이블하고 프레임 테이블을 똑같은 동코 코드 필드로 연결시키겠다는 얘기예요. 연결시키면은 현재 상태에는 보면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네요. 그죠? 각각에 대해서 봤더니 동코 코드 필드랑 프레임 필드에 있는 거가, 그죠? 이렇게 40이란 데이터. 그 다음에요, 60, 70, 30, 2에는 60, 70, 30이 연계된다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요, 밑에 보니까 5는요, 20, 10 이런 데이터가 연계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자, 데이터베이스 도구 탭에서요, 표시 숨기기 그룹에 관계 들어가십니다. 관계 들어가시고, 들어가신 상태에서 테이블 표시 하신 다음에요, 동코 프레임 테이블 드래그 하셔서 두 개 잡으시고 추가 버튼 누르고 닫을게요. 자, 닫고요. 자, 문제에서 보니까요, 문제에서 <clears throat> 관계 설정하실 때는요, 뭐 어디에서 먼저 해도 관계없어요. 이쪽에서 일로 혹은요 이쪽에서 일로 둘 다 해도요 똑같습니다. 지금 이쪽에서 일로 당겨서 드랍을 하셔도 이렇게 관계 편집 대화 상자가 나오고, 반대쪽에서 하셔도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관계 편집 대화 상자가 나오신 상태에서요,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예요? 첫 번째 삼각형의 항상 참조 무결성을 유지하래요. 그래서 여기 있는 항상 참조 무결성 아이콘을 체크박스를 선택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요, 참조 필드 값이 변경되면은 관련 필드 값도 같이 변경되래요. 그래서요, 이렇게요. 한마디로요, 이쪽에 만약에 2라는 데이터가 있었어요. 혹은요, 3이라는 데이터를 또 추가를 하면은 연계되어 있는 프레임 테이블도요, 3이라는 데이터가 뭐 추가되도록 이런 식으로 하라는 애가 관련 필드 모두 업데이트예요. 그래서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두 번째 것까지 보셨고요. 세 번째 거는요, 프레임 테이블에 참고하고 있는 동코 테이블의 레코드를 삭제할 수 없도록 하래요. 그래서요, 현재 상태는 얘가 삭제이기 때문에요, 삭제할 수 없도록 하신 게 체크 해제한 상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만들기 하시면은 이렇게요. 1대 다 동코 테이블 1, 그 다음에 무한대로 나오는 게 멀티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멀티가 다의 의미예요. 그래서 1대 다에 해당하는 관계 설정을 하셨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요. 닫기 하셔서 관계 저장 예 하시면은 1번 문제가 끝나게 되겠네요. 자, 그렇게까지 보시고요. 밑에 내려가서요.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 쭉 가시면은 자, <clears throat> 요거요. 관련 레코드 모두 삭제라는 게 있는데, 관련 레코드 모두 삭제는요, 이쪽에가 삭제가 됐을 때 얘도 같이 삭제되더라는 건데, 시험에서는 관련 레코드 모두 삭제, 얘는 거의 체크 해제된 상태로 나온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요거요. 이게 데이터베이스의 관계 한번 와보세요. 관계 한번 와보시면은 요거 있는데요. 얘를요, 만약에 잘못했다, 관계 설정 잘못했다 하시면은 얘를 따닥 클릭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관계 편집 대화 상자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뭐 관련 코드 업데이트를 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체크 해제하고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만약에요, 이 관계 설정을 잘못했다 그러면요, 얘를 선택한 상태로 키보드에 delete 키 누르시면은 이렇게 관계 삭제하시겠습니까? 예 하시면 없어지십니다. 그래서 관계 설정하시는 거, 관계 없애신 거, 혹은 편집하는 거, 이런 것들까지 한번 확인을 해드렸네요. 여기까지 하셔서 관계에 대해서 첫 번째 문제에 해당하는 출제유형 1번을 확인을 하셨습니다. 1번 확인을 하셨고요.